네, 뭐였거든요?
하나 두고 와주면 안 돼?
네.
나 너무 추워. 빨리 빨리.
제 사수님이 늦어가지고 지금 추워가지고 벌벌 떨고 있는 영만 회장님이십니다.
그 춥할 때 입는 나 목만 안 나오지.
옷을 급하게 구하시고 계십니다. <laughs>
나 너무 추워. 고마워 승현. 오다가 사고 나지 말고. 카메라 빨리 봐.
와, 지금 어디 가고 있죠?
경주야. 부끄러워.
와! 와!
예.
설렌다.
떠납시다, 떠납시다. 제발 살아서 만나길. Let's go.
폰 이름을 말하세요.
아이폰. 아이폰.
네, 모습입니다. <laughs>
햄버거 주세요.
아까 받았는데요, 선생님?
가자, 가자, 가자.
어머, 맞아요. 아, 가시네요. 저희 이제 받을 거거든요.
햄버거는 배토디죠. 그렇죠?
네.
네. 아이고, 아이고. 경주월드까지 안전운전 해주실 거죠?
네.
진짜 안 믿었다.
화이팅! 아,
못 믿었.
난 너무 믿는다, 오빠. 난 진짜 믿는다.
도착할 때까지 기도할 거다, 나.
그 뒤에 그거
쳐줘?
목적.
네.
쪽지를 치고 있는 효민.
계속 찍고 있어?
네.
오.
그래, 내가 칠게. 아, 너가 쳤네.
저희는 경주월드 갔다가 고기 사러 갈 겁니다.
예, 좋아요. 저는 이제 수업을 듣겠습니다.
어떻게?
근데 어떻게 햄버거랑 환타를 같이 먹네?
저요. 무조건 환타.
그래서 성격이 이상했구나.
미안해. 어머니, 죄송합니다.
와우.
경주월드가 보인다.
버거킹이. 아, 이거 그 K 호텔. 갔는데 아무것도 안 하는 거 아니야?
<laughs> 아, 동석이 오빠 다시 해봐요.
왜
안 보여. <laughs> 아, 빨리 와라. 춥다.
내가 마무리.
아, 좋아. 보글보글.
아니라고. 네?
잘 가. 혼자 잘 타고 와. 성모님, 저 간절한 손.
기도하고 있어. 기도하는 총무님. 자막에 넣어라.
그래야겠다. 카메라만 들었다 하면 김치 않은 척.
와, 저기서 어떡해요?
여기. 혜지 언니. 발걸음이 무겁다.
저기요, 소감이 어떠셨나요?
목이
한마디 해주세요.
저기요.
저 아까 욕하신 것 같던데 맞나요?
아파요. 제가 한 게 아니고 제 아내 제가.
자, 이거 타러 가자, 이거.
근데 샤워했는데?
어? 아, 시원하겠다. 그럼 안 쉬어도 되겠다.
아, 김수경. 와, 화이팅! <laughs> 올라가고 있어요.
오빠들 플러스 이재령.
저기 머리 4개 보이시죠?
당장
5개인가?
5명.
지금 풍경에 열심히 감상하고 계시네요.
얼마나 승현이 오빠 소리 지를까.
잠시 후 공개하겠습니다. I'll be back.
여기 진짜 바닥 보세요.
여기까지 다 베리거든요.
엄청나요.
근데 오빠들은 굳이 타고 싶대요.
감기가.
두둔 두루루. 와, 이야. 비에 지금 쫄딱 젖은 오빠들을 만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길길 하세요, 길길.
아, 펭귄 같아. <laughs>
이척 오진다. 와, 씨.
오, 멈출 수 없어.
아, 다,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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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
오. <laughs>
조심, 조심, 조심. 와, 다 젖었다.
자, 나오세요.
방금도 드라켄 타고 왔어요. 호호호호.
오빠들 다 지쳐.
야, 근데 앞자리 여자는
시간 다 됐대요.
앞자리 여자는 두 손 들고 탔대. 와, 그러니까요.
아. 그리고요, 여기요.
아, 이제 못하겠어요.
짜잔. 안녕.
가까워지지 않는 그.
저기요.
친한 척 좀 하세요.
맞아요.
저거 서로 서로 저거 이거.
효민아, 내가 설거지하고 싶었는데
진짜 딱 기다려라, 진짜. 오빠 인간 새우 만든다 내가.
와. 아니, 그럴 수 있는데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?
야, 박태식 일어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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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어나라고 일어나 일어나.
아, 유튜브 보고 있다고 앉았어.
박태식 일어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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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어나.
다시.
자, 일어나세요. 아니, 뭘 하세요?
일어나.
할 줄 모르는 김동석 씨와 14학번 박태식 씨.
이거 안경.
아.
동석이.
왜 이렇게 바보처럼 나와?
오빠 좀 멀리 해야 될 것 같은데? 오빠 내 거 치면 안 돼요.
자.
오빠 일어나야 될 것 같은데.
야, 너도 이거 안, 넌 이거, 아, 너가 썼으니까 없구나.
전 집에 있.
아, 집에 있어? 야, 너 45 저쪽.
있죠.
네. 오케이.
조정하고 두 바퀴 돌리고.
이렇게 오케이, 갑니다. 하나, 둘, 셋.
더러워. 이거 들어갔다 나왔어.
야야야.
꺼.
자연스럽게 내려와.
네.
아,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승현아. 네. 먹어라.
네.
근데 막상 시작하면 나 잘 못해.
한번 시작합니다.
누가 먼저 시작할래?
야, 야, 타임 조절해야
야, 전영이 니부터 해라. 야, 찍어 찍어 찍어.
준비한 거 없나? 본인이 못할 것 같다. 환타 월샷.
몇 개 하면 되겠습니까?
10개 제일 빨리 하는 사람 앉을 수 있어.
대식 1등. 뭔지 알까? 아, 승현이 안 되겠다.
아, 언제 들어오노?
승현은 못 들어온다.
없이.
너무 웃기다 근데.
무슨 이거?
어. 저 들어오면 칼로 찔러.
동석이 오빠도 할 말 있대요.
들어오게.
아, 배가 너무 아파. 어떻게 오지 마. 배가 너무 아파서.
영수증이 필요합니다. 그리고.
수고하셨습니다.
뭐.
왜 그런데? 나도 알고 알자.
뭘 알아?
아, 왜 뭘 올리는데? 나도 알고 싶다. 뭔데? 말 좀 해줄래? 저 지금 속상해요. 저 지금 아무도 말도 안 해줘가지고.
어쩔. 어쩔.
확대하지 마라.
어쩌라고.
아, 여긴 또 왜 말해요?
<laughs> 어쩔. 우리 공격이다. 우리 문화국의 공격. <laughs> 너는 우리의 굴레에서 빠져나올 수 없다. 정신 차려라.
아, 진짜로.
빨리 해라고.
아, 싫어.
빨리 하라고.
나 마음 약해서 그런 거 못해.
우리 사수 말 들어라. 오빠, 유림이가 할 말 있대.
뭐 또.
영민아, 왔나? 대식이 오빠가 시켰어요, 오빠.
맞아, 나한테 한 거야?
이거 잘 지켰는데?
어. 아니에요, 오빠.
맞지 맞지.
맞지? 잘 지켰지? 짤로 써도 되겠네.
아, 그냥 갖고 오라고요, 저한테?
영민이 오빠에 가려서 승현이 오빠 안
더러워. 와, 기름진 거. 아.
딱 보니까 이게 내 거네.
저기에 바닐라 라떼는 없는 거 같아.
통통한 손 보세요.
햄. 도라에몽 손.
<laughs> 뼈가 없습니다.
도라에몽. 도라에몽.
지금 이렇게 만져보시면 요 이만하거든요.
<laughs> 뭔 소리야?
여기 일반 손 봤을 때 이렇게 얇은데요.
비교? 비교?
여긴 거의 뭐 3배 가까이 됩니다.
이래 보니까 좀 족발같이 보여.
아니 오빠 말 걸면 계속 지금 이상한 소리. 오빠 못 봤을 리가 없다고요. 아까 동석이 오빠랑 찍을 때.
아, 즐거웠다.
<laughs>
우리 겨울 MT 끝.
와!
해봤다.
승현인가 봐.
안녕.
승희 오빠.
거든요. 화장실.
이게 짐 다 넣었어요?
가서 마지막 인사드리겠습니다.